안녕하세요. 베베몽TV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지도를 그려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전남부터, 좀 위로 해줘야겠다. 제주도 그리고요. 이렇게 전남부터 경남까지 이렇게 경북, 충남, 이제 충북 지났고 경기도, 강원도, 경상북도랑 강원도 사이에 울릉도랑 독도가 있죠. 제주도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38선. 38선. 북한은 이제 이렇게, 연평도. 연평도 살짝 위여야 되는데, 연평도가 이쯤에 있겠죠? 이제 이렇게 김하고 원쪽 이렇게. 이거 맞나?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전남, 그냥 표시를 어떻게 할까요? 전라도라고 하겠습니다. 또 충, 도, 경기도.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이 좁은 칸에 쓰려다 보니까. 경기도, 경상도가 좀 편하긴 해. 쓰는 게. 경상도, 우리나라만 지역 표시하겠습니다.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이렇게 있겠죠. 독도는 그러면 어디일까요? 경상남도랑 아니 경상도랑 강원도 사이에 있거든요. 아, 잘못 그렸어요. 강원도가 한 이쯤에 있는데 여기도 경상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경상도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는 데가 경상도고요. 강원도가 이쯤에 있거든요. 진짜 여기가 경상북도거든요. 충청도 바로 옆에 경상북도인데 진짜 강원도랑 사이에 있죠. 독도는 그러면 그냥 독도인가? 아무튼 한국, 북한, 38선 이렇게 한국을 그려봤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나라로 돌아올까요? 자, 그러면 안녕.